첫 번째 질문인데 잠잘 때 예민해서 통잠을 못 자고 두세 시간 간격으로 늘 깹니다. 제가 심야 근무자라 그 영향도 있는데요. 팀키토 유튜브를 보고 윤겸님이 자는 게 식단보다 중요하다 하셔서 암막 커튼도 설치하고 추천해주신 유튜브 채널 수면 영상도 들으면서 자니까 한결 낫습니다. 그리고 좀 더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추천해주신 영양제 가바와 엘티아닌도 구매했는데요. 복용법 보니까 자기 전 섭취하라 되어 있는데 공복 유지 시간인 자기 바로 전에 먹어도 상관이 없을까요? 일단 마지막 질문 먼저 답변을 드리면 테아닌이나 뭐 가바 이런 것들은 자기 전에 먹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공복 시간에 먹어도 돼요. 그리고 거기 복용법 나와 있는 대로 드시면 되고 자기 1시간 정도 전에 먹어야지 효과가 좋을 거예요. 낮에 먹어도 대부분의 미네랄이나 뭐 비타민 이런 성분들은 먹고 나서 우리 몸에서 사용이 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체내 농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효과가 제일 좋으려면은 자기 직전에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지금 잠을 못 자는 근본적인 이유가 심야 근무라서 그런 것 같아요. 낮에 아마 주무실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낮에 자면 암막 커튼하고 뭐 안대 끼고 해도 힘듭니다, 자기가. 왜냐면 암막 커튼이나 안대 끼라는 추천을 드린 이유가 지금 여기 있는 뭐 형광등 있죠. 형광등이나 태양빛 이런 것들에는 블루 라이트가 들어있어요. 걔네가 이제 청광인데 그 청광이 우리 눈에 들어오면 우리 뇌는 지금이 낮이라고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빛을 완전히 차단하는 게 잠들기가 제일 좋고요. 만약에 이렇게 빛을 인식하면 우리 뇌에서 이제 송과체라는 게 있는데 그곳에서 멜라토닌이 잘 분비가 돼야 잠이 잘 오고 깊게 자요. 근데 빛을 인식하면 그 멜라토닌, 송과체에서 멜라토닌 분비하는 게 좀 지장이 생깁니다. 그럼 당연히 잠을 못 자겠죠. 근데 뭐 암막 커튼 쳐서 빛을 완전히 차단한다고 해도 우리 몸에는 일주기성 리듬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는 코르티솔 수치가 확 높아지면서 잠이 깨게 만들고 밤에는 코르티솔이 낮아지면서 대신 멜라토닌이 높아지면서 잠들게 만들어요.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흐름이 있는데 낮에는 아무래도 밤에 비해 코르티솔 수치가 높고 멜라토닌이 낮은 상태겠죠. 그래서 빛을 아무리 다 차단하고 뭐 영양제 먹고 한다고 해도 자는 것보다는 훨씬 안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은 심야 근무를 어떻게든 조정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고, 만약에 수면에 문제가 계속 생긴다고 하시면 그 바이오컴에 있는 호르몬 검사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일주기성 리듬에서 제일 중요한 게 코르티솔이죠. 근데 그 코르티솔의 하루 동안의 패턴도 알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로 그 코르티솔로 인해 생기는 호르몬 불균형도 파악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검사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하고요. 일단 제일 좋은 건 근무 시간을 조정하는 거다. 이게 어떻게 보면 불안함을 제가 좀 부추기게 될까봐 말씀드리는 게 좀 조심스럽기는 한데, 실제로 3교대나 야간 근무자 분들이 평균 수명이 짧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건강의 이슈도 많이 생기는 걸로 알고 있고, 그만큼 수면이 중요하다는 건데 이게 또 생업이다 보니까 그렇게 막 바로바로 바꾸는 게 어렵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방법이 있으시다면 근무 시간 조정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거예요. 네, 근데 어려우니까 현실적으로 지금 할 수 있는 노력들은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가바나 엘테아닌 이런 거 좀 걱정하지 말고 그냥 충분히 잘 드시고 최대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또 심야 근무라 쉽진 않을 텐데 커피 섭취를 최대한 줄여보세요. 그렇게라도 해야 낮에 코르티솔이 높은 상태에서 잠드는 게 굉장히 힘든데 커피 마시면 코르티솔이 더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커피도 좀 줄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공교롭게도 바로 다음 질문이 또 3교대이신 분의 질문입니다. 저는 3교대 근무하는 간호사입니다. 클린 키토 및 carnivore 공부하고 실천해 나가는 사람인데 나이트 근무할 때는 공복 및 식사 패턴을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이브닝은 기피 근무여서 그래도 잘 하지는 않습니다. 데이나 off가 7시부터 3시 반, 그리고 3시부터 10시 반 근무죠. 그때는 이제 아침 단식하고 점심 저녁 식사 두 끼 하면서 두 끼 중에 한 끼는 도시락을 먹습니다. 문제는 첫 나이트, 중간 나이트일 때입니다. 첫 나이트 일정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10시에 일어나서 아침 11시에 필라테스를 1시간 하고 12시에 점심을 먹고 그 다음에 조금 쉬고 5시에 크로스핏을 갔다가 8시에 저녁 먹고 9시에 출근을 하세요. 그 다음에 4시에 야식을 드시고 9시 퇴근하고 그 다음에 다시 9시부터 5시까지 주무신 다음에 8시간 정도 주무시고 일어나서 운동 갔다 저녁 식사하고 다시 9시를 출근합니다. 느낌이 오시나요? 나이트 근무 시에는 이런 패턴인데 혹시 이야기해주고 싶은 건 없으신지, 근무 중에 먹는 것에 문제가 있을지, 밤중에 소화기관의 피로 때문에 먹지 않는 것도 도전하고 싶으나 늘 배고파서 실패했습니다. 자, 이어지는 내용이죠. 이게 참 3교대도 제가 아무리 도움을 드린다고 해도 이 근무 시간 자체를 조정하지 않으면 완전한 해결책은 없다고 봐야 해요. 정말 너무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데이나 off일 때는 일단 아침 단식, 그 다음에 점심 저녁 두 끼 드신다고 했고 한 끼 도시락, 이거는 문제 없죠. 너무 잘하시는 거죠. 근데 지금 야간일 때 일부러 운동을 두 번 하시는 건가요? 수면을 잘 하고 싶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야간일 때는 12시에 식사하시고 8시에 저녁 식사를 하시네요. 그러고 나서 사실상 밤을 새고 9시에, 아침 9시에 주무시는 건데, 이거 전날에 어떻게 수면을 좀 조정할 수는 없을까요? 이렇게 되면은 24시간 단식이 아니라 24시간 동안 수면을 아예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요거를 조금 그 전날 뭐 잠을 일찍 주무신다든지 해가지고 수면이라도 보충하시는 게 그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12시에 식사하시고 새벽 4시에 드시는 거죠. 16시간 공복을 하고 밤에 드시고 주무시는 건데, 지금 거의 제가 볼 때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그러니까 전날 저녁 먹고 그 다음 점심 드시는 거니까 이 사이에도 16시간 공복 유지하고 계실 거고, 그 다음에 다시 16시간 공복 가지고 도시락 드시는 거고, 24시간 주기가 아니어서 몇 시간 단식 이렇게 보긴 어렵지만 식사 주기가 16시간이나요. 거의 두 끼 연속으로. 제가 볼 때 이 정도면은 그냥 할 수 있는 <laughs> 최선의 패턴을 찾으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막 걱정하시는 게 밤중에, 그러니까 새벽 4시에 도시락을 야식으로 드실 때 소화기관 피로 때문에 안 먹는 것도 도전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뭐 안 먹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근데 하루 한 끼는 먹는 게 좋으니까. 근데 지금 야식 먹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밥 먹고 바로 자면 소화기관이 일을 하느라고 우리 뇌가 쉬질 못해요. 우리 소화기관 굴리는 것도 뇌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자는 동안 소화기관에 일을 안 시켜야 수면 중에 뇌가 쉬겠죠. 근데 그거를 피하라고 야식을 먹지 말라는 건데, 지금은 뭐 주무시는 게 아니니까 이때 야식 먹는 거는 일반적인 야식이랑은 상황이 좀 다를 것 같아요. 그나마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패턴은 제가 볼 때는 베스트로 찾으신 것 같고, 이분도 마찬가지로 근본적인 해결책은 근무 시간을 조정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기가 참 어려워요. 아주 혁신적인 솔루션을 드리지 못해서 좀 죄송합니다. 다음 질문이에요. 도시락에 관한 질문인 것 같은데 내용이 좀 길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다 읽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요약을 하자면 소고기를 호주산으로 바꾸거나 돼지고기는 한돈이나 선진 양돈 기법으로 관리되고 있는 네덜란드나 청정지역 혹은 보리 사료를 먹이는 캐나다산으로 돼지고기를 바꾸는 게 어떤가 라는 제안을 주셨어요. 왜냐, 이거를 챌린지 하시는 분이니까 장복, 그러니까 오랫동안 먹어야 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성분이 좀 더 좋으면 어떤가 하는 생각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채소, 뭐 고춧가루 이런 것들도 조금 더 좋은 국산이나 뭐 이런 거를 쓰시는 게 어떤가 라고 제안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혹시라도 제가 이제 기분이 상할까봐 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좀 더 건강을 신경 쓰면 저한테도 좋을 거다 이런 식의 제안을 주셨어요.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다 읽을 수는 없겠지만 답변을 드리자면, 만약에 저희가 소고기나 돼지고기 이런 것들을 선진 양돈 기법 혹은 호주산 이런 걸로 바꾸면 단가가 한 13,000원 정도가 될 겁니다. 이거를 식품업에 종사하시는 분은 아실 텐데 고기를 어떻게 어떤 걸 넣냐에 따라서 단가가 정말 많이 변동이 되고요. 지금 저희가 오리지널은 8,500원, 시그니처는 9,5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죠. 이게 비싸다는 의견도 있는데 아마 원가를 보면은 절대로 비싸다고 말씀하시기가 어려울 거예요. 아마 저희도 이제 요식업도 하고 뭐 도시락도 하고 제로밥상도 하고 있으니까 요식업에 대해서 그래도 경험이 좀 있는 편인데 다른 회사에 비해 원가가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제가 재료를 더 좋은 걸로 욕심을 내면 고스란히 소비자분들의 부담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고기류의 원산지가 중요하다는 거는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중요한데 이거를 바꾸면 여러분들의 지갑 사정을 제가 고려를 할 수가 없어요. 네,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원가가 뭐 조금 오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생각보다 큰 폭으로 오릅니다. 그리고 요즘에 물가 상승폭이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이 높아가지고 유례 없이 높아요, 정말로.
그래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이 부분은 저도 당연히 욕심이 나죠. 저도 이제 건강에 관련된 식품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좋은 재료로 더 좋은 제품을 만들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laughs> 저희도 알아보지 않은 게 아니에요. 네, 많이 알아봤는데 13,000원, 14,000원 막 이렇게 될 거고, 사실 지금 원가도 13,000원에 팔아도 이상하지 않은 원가예요. <laughs> 여러분들이 식품업을 하시는 분은 없을 텐데 아마 종사자분들이 보신다면 13,000원에 팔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분명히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도 좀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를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질문이에요. 저는 오전 11시, 오후 5시에 식사하는데 저녁 5시쯤 식사하고 나면 공복 18시간 후에 다음날 11시 정도의 식사를 합니다. 그리고 11시경에 오전 운동을 하고 와도 배는 안 고파도 그냥 몇 끼 400~500칼로리 정도를 먹는데, 안 고프면 배가 고플 때까지 기다렸다가 먹는 게 좋은지 아니면 시간 맞춰서 먹는 게 좋은지요. 주 2회씩 1일 1식 하니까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요거는 제가 여러 번 답변을 드린 계열의 질문이죠. 가공식품을 드시면 여러분들의 식욕이 굉장히 교란됩니다. 여러 가지 측면이 있는데, 일단 가공식품 보통 정제탄수화물과 뭐 나쁜 기름이라고 알려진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하죠. 근데 정제탄수화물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가 미친 듯이 칩니다. 그러면 혈당 떨어지는 순간에 저혈당에 와서 방금 밥 먹었는데 또 배고프게 만들고, 그리고 나쁜 기름 같은 걸 먹으면 인슐린 신호를 교란하기 때문에 식욕도 교란이 돼요. 그래서 가공식품을 먹을 때는 여러분들의 식욕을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몸의 에너지가 충분하고 방금 식사를 했는데 또 배가 고파요, 가공식품을 먹으면. 근데 이거를 자연식 위주로 바꾸면 그런 식욕 교란 현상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내 식욕을 신뢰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 몸은 자연식을 먹는다는 전제하에 생각보다 그 식욕 시스템이 잘 맞춰져 있어요. 물론 수면도 영향이 있죠. 수면을 잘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거긴 됐다는 전제하에 답변 드리는 거예요. 하여튼 자연식을 먹으면 식욕을 신뢰할 수 있게 되는데, 그렇다면 배가 안 고플 때는 안 먹어도 됩니다. 배가 안 고픈데 왜 먹어요? 기초대사량 이하 뭐 이런 이슈도 제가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기초대사량은 대부분이 인바디 검사를 통해서 알게 될 거예요. 아니면 뭐 온라인에 있는 기초대사량 계산기라든지. 근데 인바디에 나오는 기초대사량은 여러분들의 근육량과 체중, 키 이런 것들로 기초대사량을 계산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기초대사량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건 갑상선과 부신과 세포의 기능이에요. 근데 이 세 가지는, 그러니까 갑상선 호르몬, 그리고 부신 호르몬, 그 다음에 미토콘드리아의 성능, 이런 게 인바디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바디가 틀렸고 인바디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인바디가 측정할 수 있는 거는 근육과 지방량이고, 그 측정할 수 있는 단서를 가지고는 기초대사량을 잘 계산하죠. 정확하게. 타사에 비해서 월등하게 정확하게 계산을 합니다만, 실질적으로 기초대사량에는 갑상선 부신 호르몬 그리고 미토콘드리아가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걔네를 측정할 수 없는 숫자를 100% 믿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근육량상으로 뭐 기초대사량이 한 1500칼로리가 나왔다. 근데 갑상선 기능이 엄청 안 좋아. 그럼 기초대사량은 당연히 1500보다 떨어집니다. 1200, 1100 막 이렇게 나올 거예요. 갑상선이 그보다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기초대사량을 기준으로 식단의 양을 정한다면 오히려 살이 찔 수도 있어요. 기초대사량이 그보다 낮을 확률이 매우 높으니까. 네. 그러면 내가 도대체 식단의 양을 어떻게 정해야 되느냐? 자연식을 한다는 전제하에는 여러분들의 식욕을 기준으로 해도 됩니다. 내가 배가 안 고파. 안 먹으면 돼요. 에너지가 있다는 뜻이잖아요. 실제로 에너지가 많이 부족하면 배가 고픕니다. 그때는 그냥 그렇게 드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는 걸 약간 체감하시는 것 같고 또 걱정하시는 것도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자면 다이어트를 할 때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는 이유는 체지방을 에너지로 잘 못 쓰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저칼로리 다이어트들 있죠. 닭고야라고 하죠. 뭐 닭가슴살, 고구마, 뭐 현미밥, 야채 이런 것들인데 얘네는 보통은 이제 하루에 세 끼를 다 먹게 하고 그 다음에 세 끼마다 탄수화물을 꼭 먹죠. 지방을 적게 먹는 방식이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먹어야 돼요. 에너지원으로서 활용을 해야 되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 매 끼니 하루에 3번씩 혈당이 높아지고, 혈당이 높아지면 인슐린이 높아지고, 인슐린이 하는 기능에는 체지방 분해 억제가 있죠. 인슐린은 체지방 합성 호르몬이기 때문에 얘가 높아지면 분해도 억제가 됩니다. 살이 잘 안 빠지겠죠. 지방이 꽁꽁 싸매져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내 체지방을 쓰지 못하게 막아놓은 상태에서 먹는 양이 줄어든다면, 저칼로리 다이어트니까 그럴 때는 체지방을 에너지로 못 쓰니까 우리 몸의 입장에서는 방법이 두 개밖에 없어요. 기초대사량을 줄여서 에너지 소비를 낮추거나 아니면 지방 대신에 근육을 분해해서 사용을 하거나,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저칼로리 다이어트 식단을 하면 그 양을 너무 줄였을 때 장기적으로 기초대사량이 떨어져요. 근데 내가 간헐적 단식을 하거나 저탄수 다이어트를 해서 인슐린 수치를 낮게 계속 유지하면 지방 분해가 활성화가 되겠죠. 다른 말로 뱃살을 에너지로 쓰기 좋은 상태로 세팅이 되는 거예요. 이럴 때는 먹는 음식이 적어도 내 뱃살에서 에너지를 꺼내 쓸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기초대사량을 낮춘다거나 아니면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간헐적 단식과 저탄수를 잘 지킨다면 배가 안 고플 때 안 먹어도, 그럴 때 섭취 칼로리가 좀 낮아 보여도 근손실이나 뭐 기초대사 저하가 잘 안 옵니다. 그 원칙을 잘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할 때는 체지방을 쓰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 여러 가지 부작용을 막을 수가 있어요. 아무튼 정리하자면 자연식 한다는 전제하에, 그리고 간헐적 단식, 저탄수 한다는 전제하에 여러분의 식욕을 신뢰하셔라. 배가 안 고프다? 안 먹어도 된다. 대신에 물론 너무 적은 양을 계속 장기로 먹으면은 그때는 조금 이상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주 2회씩 1일 1식 하는 것 정도는 제가 볼 때는 괜찮아요. 근데 매일 1일 1식을 상당히 적은 양으로 하신다면 그때는 그렇게 좋지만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저탄건지라고 하잖아요. 저탄수를 했으면 건강한 지방으로 에너지원을 어느 정도 보충해줘야 돼요. 아무리 우리가 체지방 세포 활짝 열어놨다고 해도 절대적으로 너무 작은 양을 섭취하면 그때는 문제가 됩니다. 근데 지금 도시락 드시는 정도로는 괜찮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저는 다음 주에 또 라이브로 다시 찾아뵙겠고요. 또 하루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